와, 좋았어. 아, 좋아. 오늘은 레드 와인이니까 Triple C Estate Bottle. 그 다음은 모르겠다. 아, 좋았어. 아, 좋아. 여기다 따라주겠어? 예뻐. 아, 떨려서 못 먹겠어. 아니, 진짜 맛있어. 헉, 진짜 맛있네. 저 한 병을 따놓을까?
산타리타, 산타리타, 산타리타 triple C. 아하. 까르메네레르, 아, 까르메느. 아, 노동주야, 노동주. 역시. 잘했어. 테이블을 펴야겠다. 아, 모기. 배고파. 저. 뭐야? 우르사 안 돼. 으아, 오다가. 안 돼, 우르사. 기야. 이거 뭐야? 오다가 샀어. 또 끓여 먹어야지. 안 넘쳤지? 됐다. 이거 봐. 물 끓이고 밥 끓이고.
어마어마하다. 꺼지면 안 돼. 꺼지면 안 돼.
나 이거 되게 잘 산 것 같아요. 되게 조그만데 화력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냄비도 올라가고 반합도 올라가요. 불멍도 되고. 이제 해도 다 지고 나 배고파 죽겠어. 아, 진짜 너무 좋다.
잔이 되게 중요해요. 몰라, 잔이 중요해. 그냥 잔이 중요해. 불이 중요하듯 잔이 중요해. 응. 쌍곡 캠핑장에 온 게 success. 도착. 지금 몇 시지? <gasps> 이제 6시 반밖에 안 됐어. 그리고 여기 도착. 아이고. 불 꺼지면 안 돼. 엄청나게 어렵게 붙였어. 오늘 며칠이지? 오늘 18일. 아마도 토요일. 이거 뭐지? 이거 오트밀인데 누룽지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건데 가져왔어요. 물은 끓었겠지? 밥 안 먹는 어린이 캠핑 시켜야겠다. 그쵸? 밥 안 먹는 어린이 캠핑 시킬 거예요. 그럼 막 캠핑 가고 싶어서 막 밥 안 먹는 거 아니에요? 어? 뭐야? 자리 바꿀까? 여기다가? 이렇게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야겠다. 엄청 불세네. 아, 진짜 맛있다. 쉣.
너무 맛있어. 아, 누가 보면 요리인 줄 알겠네. 어마어마해. 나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짜파게티도 먹을 거야. 넘친다, 넘친다. 좋았어, 좋았어. 장갑, 장갑. 내려오세요. 네 자리. 내려와봐. 아, 어떡해. 아이씨. 아, 미쳤다. 아, 조금 더 졸여. <clears throat> 아, 아까 물 괜히 넣었나? 아, 역시. 좀 더 졸여. 아, 좀. 아, 기가 막혀. 맛있어. 아, 이건 자랑해야지. 아, 고기. 아. 화장지. 더워. 기가 막히구만. 진짜. 아, 진짜. 로사. 아, 진짜.
반칙이다, 반칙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텐트로 들어가서 2차 할 거야. 졸려 벌써. 다름이 아니고 장비가 비싼 게 하나도 필요 없어. 진짜 화난 거 원하면 그냥 집에 있으면 되고, 잠자리도 진짜 편한 거 원하면 그냥 집에 있으면 되고, 불도 진짜 센 불에 먹는 거 원하면 중국집 시키면 돼. 진짜 중요한 건 침낭이야. 조명? 앞만 보이면 돼. 텐트? 바람만 가르면 돼. 그냥 딱 잘 수 있는 침낭하고, 침낭 있으면 출발해. 다 갖추면 못해. 이 생에서 못해. 다 갖추려다 나 보증금 뺄 뻔했다.